쌍꺼풀 흉터가 함몰되어 있거나 아니면 선이 너무 두껍게 보인다거나 튀어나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흉터를 다듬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입니다. 사람의 인상을 좌우하는 것이 바로 눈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는 쌍꺼풀 수술이나 앞트임은 뭐 성형이 아니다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우리 주변에 눈 성형을 한 분들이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 성형도 수술이다 보니 긴 선상의 흉터나 붉게 튀어나온 흉터, 또 함몰된 흉터 등이 남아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눈 성형 흉터와 관련된 궁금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눈 수술 후에는 상처 부위에 촉촉하게 해주는 연고가 도움이 됩니다. 시중에는 실리콘 연고와 같은 것이 나와 있어서 일반적인 상처나 흉터에 많이 사용하는데, 쌍꺼풀이나 앞트임은 눈하고 가까워서 사실 바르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눈에 사용하는 항생연고나 바세린 연고를 사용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흉터는 상처가 아물고 나서 일, 이 주 내에 치료하는 것이 치료 결과가 좋습니다. 흉터를 예방을 원하신다면 눈 성형의 실밥을 제거한 후 일, 이 주 후부터 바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고 흰색 흉터로 남아있는 경우에는 뭐 언제든지 원하실 때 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레이저와 수술 어느 것이 더 좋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흉터의 모양과 성질에 따라서 레이저가 선호되는 것과 재수술이 선호되는 것이 있습니다. 쌍꺼풀 라인이 완전히 삐뚤어져 있거나 양쪽이 짝짝이라면 그때는 레이저보다는 수술 쪽이 맞습니다. 다만 쌍꺼풀 흉터가 함몰되어 있거나 아니면 선이 너무 두껍게 보인다거나 튀어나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레이저가 흉터를 다듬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또 본인의 체질이 흉터가 잘 생기는 체질이라면 수술보다는 레이저 치료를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눈 성형 흉터는 다양한 모양을 띠게 됩니다. 평행선의 흉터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라인을 따라 다 나타나는데 그 라인이 너무 진한 경우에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약간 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일부 함몰 형태로도 나타나는데요. 어, 그런 경우에는 함몰 부위가 조금 올라올 수 있도록 레이저를 조사하는 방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질적으로 그 부위가 너무 두꺼워지고 붉게 변하는 켈로이드 체질인 경우에는 그 부위에 주사 치료를 병행해서 켈로이드 흉터를 풀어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흉살이라고 해서 일정 부분이 약간 두터워지는 경우에는 그 부위만 레이저나 주사를 이용해서 개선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도 흉터 부위에 색깔이 진한 경우에는 미백 레이저와 같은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눈 주위는 회복이 빠른 부위라서 치료 후에 뭐 세안이나 샤워 등 일상생활은 바로 가능하고요. 다만 한 사, 오일 정도 미세한 각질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눈 성형 흉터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보다 궁금한 점은 아래의 댓글이나 연세스타피부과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